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 있어야 됩니다 호주에 있는 헤이즐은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저희 오늘 캔버라 가요 캔버라 <laughs> 가요 그치 우리 오늘 캔버라 가지 우리 헤이즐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만나러 가요 차에서 3시간 반 동안 운전해야 되는데 잘갈수 있겠죠? 원래 저는 락선 옆에 앉는데 애기가 엄청 시끄럽게 울어가지고 혼자 뒤에서 그래서 오늘은 야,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옆에 앉았어요. <laughs> 끝이야, 가야! <laughs> 아이 t i l l w a n 이 b l 피 c k It's your emo. Who's t <놀람> <feral>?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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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aughs> <laughs> hey. you have got my finger, haven't you? Yes, you have. Yes. <laughs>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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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eah. mm -hmm. yeah. <laughs> Is somebody to keep you in order. Another one. Yeah. Well, someone I I like to encourage <laughs> you. she's smiling. A bit of a wrinkle. Yeah. Oh, she's oh. smiling. Yeah. Yes, I'm a funny thing, are <laughs> <laughs> Basically exactly, yes. Attention, I'm cooking and she's making a cheesecake for her. That is, she great. Um, is good. good oh. 시드니로 갑니다. You said that by yourself. 밤에 일하고 와가지고 지금 자고 있고요. 자자잔 제가 이거를 샀습니다. 이유식 도구예요. 여기다가 호박도 끓이고 이거는 가름하는가름망이고 실리콘 이유식 전용 실리콘 스패츌라 이거는 도마예요. 자꾸 이러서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앉혔어요. 원래 누워있거든요. <laughs> 얘좀 보세요 자꾸 이렇게 고개를 들어요 <laughs> 안고싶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 는 시연이랑 헤이즐이에요 헤이즐이 이제 이거 점프를 타요? <laughs> 오늘, 오늘 저희가 뭐 하냐면 오늘 뭐하지 우리? <laughs> 오늘 어떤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그분도 저랑 같은 병원에서 일주일 차로 아기 출산하셨다고 같이 플레이 데이트 하면 좋겠다고 연락 주셔서 그분 오늘 만나러 가요 그치? 헤이즐 친구 만나러 가요. <laughs> 엄마 누구한테 얘기해요? 아무튼 저는 준비 다 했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아기 이유식 먹이고 가려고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no boyfriends <laughs> no boyfriends, never Merong daddy she already has his hands no, no, wash those dirty fingers off <laughs> get off that shit no. you're clean you now, you're daddy's the again hey. <laughs> stay spaghetti <laughs> me and my little friend <laughs> <laughs> 6 বাবা, অন বালজাবেদাবে থাকাতে থাকতাটাটা। <laughs> 어떻게 갈 거야, 저게 애호박 미음 먹어요. 마, 마. 애호박 미음 먹방. 한이 450ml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헉, 이거 먹어봐. 헤이즐 이거 먹어봐. 쭈쭈 어때? 애호박이야, 먹을만해? <laughs> 어제 럭클랑한테 도넛 얘기했더니 사 왔어요. 맛있겠죠? 자기가 이미 두개 먹었네. 전 지금 일어났고 어제 자고 있는데 새벽에 와가지고 저한테 수양, guess what? I've got d o n u t 얼굴 부은 것 봐. 오, 살 찌는 느낌. 여러분 저희 내일 손님이 잠깐 집에 오신다고 해가지고 저집 밖에 청소 좀 해보려고 합니다 거의 할로윈 데코 수준이었거든요 거미줄이 그래서 그거 치우고 물청소 좀 하려고요 렛츠고 Big, <laughs> big big mouthfuls yeah big mouthfuls bam bam give more give it to her slowly bam bam base 야야야, 형 정말. 저희 지금 인스트로 왔어요. 저녁 먹으러 왔거든요. Oh, but yeah, e t r a f f i c 이 친구, 제친구네 가족이랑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티. h 저희. 다 먹었고 이제 집에 가요 애기가 있어서 오래 있지 못하고 2시간 있다가 다시 We can't. 집에 가고 싶어요 2시간 정도는 안되네 잠이 들었니? 야, 빨리 이 들지 않았어 모닝 여러분 우리 애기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귀엽죠? 이거랑, 모자예요. 모자는 직접 만드신 거래요. 너무 예쁘죠? 이거랑, 이것도 선물로 받았어요. 예나. Yeah, 이것도. 귀여미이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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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으로는, 여러분 어, 아, 힘들어. 한 손으로 하는. 자자자. 어제 친구가 오면서 이것도 사다 줬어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맛있겠지. 아가 맛있겠지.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laughs> 딸기랑 라즈베리 들어가 있어. <목소리>